어, 맞다. 우리 8월 말 휴가 때 뭐 할까?
뭐 할 만한 게 있으려나?
8월 말 어디 놀러 가서 은혜도 받고 뭐 같이 좋은 시간 보낼 만한 거 어디 없으려나?
나 가고 싶었던 곳 있었는데.
오빠, 우리 8월 말에 코스타 갈까?
얘들아, 티 안 났지? 내가 예수님 얼마나 사랑하는지 티 안 났지?
아니, 저걸 저렇게 대놓고 물어보면 어떡하냐? 난 최대한 티 안 나게 하려고 머리 굴린 거야.
아니, 오빠가 자기보다 코스타를 더 사랑한다고 생각해서 나보고 헤어지자고 하면 어떡하지?
저건 근데 무슨 표정이야? 아니, 뭔 생각을 하는지 알 수가 없어.
와!
괜찮았네.
봤지, 봤지? 야, 이거 아까 밥 먹을 때 파스타 대신에 국밥 먹자고 했어. 봐. 이거 절대로 안 된다, 이거.
야, 이거 진짜 잘했다. 이거
그가 나타났다.
코스타 말고 물놀이 가고 싶어. 게임하고 싶어.
잠깐만.
쟤 설마 나랑 코스타 같이 안 가고 싶은 거야? 은혜 안 받고 싶은 거야?
어떡해, 주애가 슬퍼하고 있어.
아, 코스타 말고 그냥 물놀이 가고 싶어. 게임하고 싶어. 마음 편하게 골프 치러 가고 싶은데.
아니야, 아니야. 제 말 듣지 마. 우리 제 말 없어도 잘 결정할 수 있잖아. 그치?
그냥 헤어져. 같이 가지 마.
나는 최악이야. 오빠는 나도 싫어하고 하나님도 싫어하나 봐.
그냥 집에서 유튜브 보고 싶다. 아, 나 하고.
됐어. 그냥 끝이야, 끝.
이걸 어떡해. 망했어.
그래, 가자. 같이 8월 말에 코스타 가자.
진짜? 좋아. 우와, 다행이다.
오빠는 아직도 우리를 좋아해.
어? 뭐야 이거? 왜 갑자기 가자 그런 거야?
야, 오랜만이다.
와,
와우. 오? 정말 오랜만에 본다. 오랜만이네.
아, 있었네.
다 있었어. 신앙.